새벽을 깨워 기도하는 성도님들에게 하늘의 응답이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즘 많은 사람들이 나라의 안위에 대해 걱정하고 있습니다. 전국은 불안하고 사회 분위기는 뒤숭숭합니다. 이러다 정말 큰일 나는 거 아닌가 하는 불안감이 온 나라를 뒤감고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주목해야 될 인물이 있는데 그는 바로 아모스 선지자입니다. 아모스는 이스라엘이 큰 위기에 직면했을 때 하나님의 경고를 선포하고 기도했던 선지자였습니다. 당시 이스라엘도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큰 혼란의 위기 속에 빠져 있었습니다. 아모스는 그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던 것이죠. 본문을 묵상하면 저도 이 아모스처럼 우리 모두 나라를 위해 정말 마음을 다해 기도해야 된다 하는 그런 부담감을 느꼈습니다. 지금은 국가의 위기 상황입니다. 이 나라가 과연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 정말 혼란에, 혼돈에 빠져 있는 상황입니다. 정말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해야 할 때입니다. 우리 모두 정말 절박한 마음을 가지고 이 아모스의 심정으로 나라와 민족을 위해 중보하는 참된 기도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을 보면 아모스가 보았던 세 가지 환상이 나옵니다. 먼저 아모스는 메뚜기가 땅의 풀을 다 먹는 환상을 보았습니다. 이는 이스라엘의 경제적인 파탄과 기근을 예고하는 심판이었습니다. 아모스는 이때 하나님께 기도하며 임박했던 곧이라도 다가올 것 같은 그 심판을 뒤로 미루었습니다. 또 다른 환상에서는 불이 큰 바다를 삼키고 육지까지 태우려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진노를 상징하며 하나님은 그 불로 이스라엘을 심판하라고 하셨죠. 그러나 이 심판도 아모스의 기도 때문에 다시 유예되었습니다. 심판이 유예된다는 것, 심판이 뒤로 미루어진다는 것은 또 다른 기회가 생긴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스라엘이 이 심판이 유예되는 기간 동안, 심판이 뒤로 미뤄지는 기간 동안 오히려 죄를 더 쌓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또 한 번의 기회를 주셨지만 그들은 회개가 아닌 죄를 쌓는데 그 시간을 악용했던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스라엘이 지었던 죄는 무엇이었을까요?
이스라엘은 단순히 우상숭배만을 했던 것이 아니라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부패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요구하셨던 공의와 정의는 사라졌습니다. 힘 있는 자들이 가난한 자들을 착취하고 부정한 방법으로 재산을 모은 것 역시 하나님 앞에서는 정말로 큰 죄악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죄가 얼마나 심각했는지 세 번째 환상인 다림줄을 통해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림줄은 이 건축 도구입니다. 이 건물의 이 기울기를 점검하는 도구입니다. 벽이 잘 서 있는지, 직각으로 잘 서 있는지, 구조물이 기울어지지는 않았는지 점검하는 데 쓰였습니다. 하나님은 아모스에게 이 다림줄을 들고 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태를 점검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이 얼마나 심각한 상태에 있는지, 마치 이제는 너무나 기울어져서 더 이상 바로잡을 수 없다는 상태를 보여주려고 하셨던 것입니다. 이 다림줄 환상은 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태를 아주 철저하게, 정밀하게, 세심하게 점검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 죄가 얼마나 깊고 고착화되어 있었다는 사실을 상징적으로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들의 죄는 너무나 만연했습니다. 그들의 기울어진 상태는 되돌릴 수가 없었습니다. 즉 이스라엘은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심판의 그 임박한 상태에 놓이게 된 것이었습니다. 심판이 유예될 때 죄로부터 돌이켜야 한다. 심판이 뒤로 미루어질 때 죄로부터 회개해야 된다. 이 교훈은 그때를 사는 이스라엘 백성이나 오늘 사는 우리에게나 동일하게 적용되는 영적인 원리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은 오늘 본문을 통해 저와 여러분에게 어떤 말씀을 들려주고 싶은 것일까요? 하나님에게 제 마음에 주셨던 그 감동을 나누겠습니다. 첫째는 기도는 위기를 피하는 도구가 아니라 회개하고 돌이킬 기회라는 사실입니다. 기도는 위기를 단순히 피하는 도구가 아니라 회개하고 돌이킬 좋은 기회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심판을 유예하시는 이유가 무엇일까, 무엇일까요? 단지 시간을 주기 위함이 아니라 정말 진심으로 마음을 찢고 통회하며 자복하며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는 시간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진정한 회개가 없이는 심판은 잠시 유예될 뿐 절대 철회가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만약 우리가 이 기회를 잘 활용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당면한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둘째, 지금은 우리나라와 민족을 위해 간절히 기도할 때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그랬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 사회도 공의와 정의가 절실히 필요합니다. 사회의 부정과 부패가 만연하고 극단적인 대립과 분열이 심각합니다. 게다가 정치인들은 공익이 아니라 사적인 욕망을 위해서 움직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나라, 이 민족에 하나님의 공의가 강물처럼 흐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정의와 질서로 이 나라가 바로 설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모여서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반드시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지금은 하나님께서 심판을 유예하시고 기회를 또 한 번 주시는 황금 같은 시간입니다. 말씀의 다림줄로 먼저 우리 자신을 철저하게 점검해야 합니다. 내가 정말 나의 신앙이 좀 기울어진 것은 아닌가? 하나님께서 보셨을 때 부족한 점이 없지는 않나? 한번 우리 자신을 잘 돌아보는 계기로 삼기를 바랍니다. 죄로부터 돌이켜서 하나님께 더 나아가는 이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주님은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입니다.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시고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않는 자비로우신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회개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나라가 다시 한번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복음의 강국, 선교의 강국으로 우뚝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개인과 가정, 대한민국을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다 함께 기도하는 동신의 모든 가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